정치인들이 나라 살림을 대신하는 건 우리 국민들이 더 나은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 아이들이 청춘을 희생해서 군대에 가 있는 그 기간 동안에 옷도 신발도 제대로 못 신게 삭감을 했군요. 이제 선배 장병이 그 신다가 버리고 제대하는 신발 물려 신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겠습니다. 예. 근데 전투와 저런 거를 필요해서 예산을 편성했을 텐데 삭감을 하면 지급을 안 한다는 뜻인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진짜로? 그래서 그 사실 이제 이런 뭐 310억, 21억, 팬티 5억 이런 거 삭감할 필요 없이 아주 간단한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정부가 낸 예산안 내역 중에 보면 초부자 감세 13조 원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? 저는 기업들이 감세를 해주더라도 어려운 중소기업 또 뭐 벤처기업 이런데 성장하는 기업들한테 해주는 건 모르겠는데 3천억을 초과하는 영업이익에 대해서만 세금을 깎아주겠다. 이거 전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. 집 3채 이상 가지고 있는 정말 두 채도 아니고 3채 이상 가지고 있는 데 대한 종부세, 중과분, 또 10억이 아니라 100억까지는 주식 양도세를 면제해 주겠다는 이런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이런 초부자 감세만 안 하면 13조 원이 넘게 여유가 생기고 이런 거 전혀 안 깎아도 되잖아요. 그 코로나 사태에서 좀 과도하게 이익을 본 기업들의 횡재세 부과가 전 세계적인 추세 아닙니까? 오히려. 근데 반대로 역행하는 것이어서 우리 국민들이 공감하실 수도 없을 것 같고, 저희가 여러 차례 밝혔던 바대로 이 초부자 감세는 저희가 이제 막을 수 있는 거죠. 저희가 결단하면. 그 원내에서는 지금 어떻게 정리했습니까? 그냥 정책위에서도 마찬가지죠. 일방적으로 우리가 주장하는 거하고 또 우리 국민들께 공식적으로 약속드리는 거하고 좀 달라서 약속드리는 건 반드시 이행을 해야 정치에 대한 신뢰가 생긴다는 거 분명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저는 강조했습니다만 우리가 충분히 다수석을 가진 책임 야당으로서 해결할 수 있는 사안이고 좀 논리적이나 아니면 절차 과정상으로 문제가 없다면 이 부분 우리가 초부자 감세는 반드시 이번 정기국회에서 막는다라고 약속을 드려도 되겠습니까?
그럼 이 부분은 우리 국민 여러분께 명확하게 약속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세계적인 추세에도 어긋나고 양극화 완화라고 하는 우리 시대의 과제에도 어긋나고 또 형평성에도 어긋나고 또 당장의 예산에 심각한 문제를 이야기하는 이 초부자 감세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우리 국민들께 확실하게 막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.